전공의 의사들이고 또 어, 대학 교수들이고 의대 교수들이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왜 그렇게 어, 의대 교수들은 정원을 대학에 늘리는 것을 그리 싫어하느냐고. 지금 대학교가 문을 닫게 됐는데 그거라도 내가 대학교를 살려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어? 그리고 전공의 의사들은 국민을 불모로 잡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어떠한 경우에도. 이래서는 의사 자격이 없다는 겁니다. 정부하고 싸우고 어떻게 하는 거는 하라 말입니다. 그러나 의사는 생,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게 의사 아닙니까? 그러면은 국민과 생명을 지키고 국민들을 안전과 생명을 지키고 정부하고 싸우든지 해라 말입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하면은 많은 사람들의 피해를 국민들이 보면은 <coughs> 되겠습니까? 그것뿐이 아닙니다. 지금 전공의 의사들이 돌아오질 않고 있는데 이러면 안 됩니다. 적어도 국민의, 어, 국민을 불모로 잡는 것은 어떤 경우라도 해서는 안 됩니다. 빨리 돌아와서 <coughs> 자기의 어떤 길을 가야 됩니다. 그러고 이천 명이고 삼천 명이고 생긴다 하더라도 어, 어디에서 그거를 공부하고 졸업하고 생긴다 하더라도 앞으로 십 년이 걸립니다. 십 년 안에 여러분들이 돈 벌어먹을 수 있는 기회 다 있어요. 여러분들도 십 년 후에 되면은 나이가 많아지지 않습니까? 내 돈벌이 안 될까 싶어서 어, 밥그릇 싸움만 한다면은 되겠습니까? 능력이 있으면 버립니다. 옛날에 변호사가 많아지면 안 된다 이래가지고 변호사들이 많이 난리가 났습니다. 지금식으로. 그런데 지금 변호사가 지금 안 해도 다 먹고 살지 않느냐고. 그때도 어, 정부에서 밀어붙여서 했기 때문에 절대 이래서는 안 됩니다. 그러고 정부도 잘못했습니다. 이 사람 전공이고 의사들이 이렇게 나올 줄 알았으면은 미리 사전에 어떤 준비를 해서 어, 국민을 피해는 없어야 될 거 아니냐고.
어떻게 해결하면은 어, 어떻게 나올 것이다 하는 것을 먼저 어, 생각을 해서 어, 준비를 해놓고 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정부도 생각이 짧았다는 겁니다. 이천 명이고 삼천 명이고 어, 의대를 늘려가는 것은 맞아 정원 충원은 맞지만은, 그러면은 이 의사들이 반대가 나왔을 때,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국민의 생명 안전을 지킬 것인지도 생각을 해서야 안 되느냐 말입니다. 정부도.